할렐루야. 오늘은 레위기서 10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출애굽하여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모세가 계시를 받은 지 8개월 만에 성막이 완성됩니다. 봉헌식이 8일간 성대하게 계속되었습니다. 아론이 제1대 대제사장이 되어 번제단 위에 제물을 올려놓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비극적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론의 네 아들 중 큰아들 나답과 둘째 아들 아비후가 죽는 사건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레위기서 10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하였기 때문에 죽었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완성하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꺼뜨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등대와 분향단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불만 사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인본주의의 다른 불을 사용하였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데 다른 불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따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과 같은 맥락입니다. 거기에다가 술을 먹고 들어갑니다. 불이 하늘에서 떨어졌을 때 나답과 아비후는 불만스럽게 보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은 70 장로보다 높다고 여기고 차세대 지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나답과 아비후를 인정하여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는 홧김에 술을 먹고 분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답과 아비후가 술을 마시고 들어갔다고 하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합니다. 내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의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아서 나답과 아비후는 술을 먹고 들어갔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죄로 인하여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명령을 거스려 죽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자 성막 봉헌식은 순식간에 수라장으로 변합니다. 슬픔과 경악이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가장 아픔을 당하고 있었던 사람은 아론이었습니다. 아론은 슬픔을 참다 못하여 통곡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모세야, 아론을 위로해라. 모세가 아론에게 와서 이렇게 위로합니다. 죽은 두 아들은 위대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이미 시내산에서 예정하신 죽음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는 범죄하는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증명하여 준 사건입니다. 당신의 두 아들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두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며 그분을 법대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잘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죽음이었습니다. 위로를 받으세요 라고 말씀합니다. 아론은 이 말을 듣고 슬픔을 그쳤습니다. 그는 불평 없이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신본주의로 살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인본주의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인본주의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이 인본주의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이 인본주의인데 이 인본주의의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것을 먹는 것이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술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술 마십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습니다. 부정적인 양식을 먹으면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신본주의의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곳에 가는 것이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만 하면서 사는 것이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본주의로 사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용서하신 후 또 죄를 짓는 것, 너무 자주 똑같은 죄를 짓는 것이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용서를 구하면 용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대속죄일에 용서받을 것을 믿고 짓는 죄는 사함받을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나답과 아비후와 같은 죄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복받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른 불을 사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령불 의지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가라고 하시면 가고 서라고 하면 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귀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